시월 이십칠일 수요일 온라인 큐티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큐티의 본문은 에스겔 사십 장 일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의 말씀이고요. 제가 읽을 말씀은 일 절부터 사 절까지 읽겠습니다. 우리가 사로잡힌 지 스물다섯 해, 다섯째 해 성이 함락된 후 열넷째 해 첫째 달 열째 날에 곧 그날에 여호와의 권능이 내게 임하여 나를 데리고 이스라엘 땅으로 가시되 하나님의 이상 중에 나를 데리고 이스라엘 땅에 이르러 나를 매우 높은 산 위에 내려놓으시는데 거기서 남으로 향하여 성읍 형상 같은 것이 있더라. 나를 데리시고 거기에 이르시니 모양이 놋같이 빛난 사람 하나가 손에 삼줄 측량하는 장대를 가지고 문에 서 있더니 그 사람이 내게 이르되 인자야, 네가 내게 보이는 그것을 눈으로 보고 귀로 들으며 네 마음으로 생각할지어다. 내가 이것을 네게 보이려고 이리로 데리고 왔나니 너는 본 것을 다 이스라엘 족속에게 전할지어다 하더라. 아멘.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나눌 큐티의 제목은 절망속에서도 피어나는 하나님의 소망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최성민 목사입니다. 부족하지만 말씀을 나눌 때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들에게 임하기를 축복합니다. 이방 연합 세력의 도전과 하나님의 위대한 승리를 통해 이스라엘의 회복과 하나님 나라의 최종적 승리를 예견했던 앞장들, 삼십팔 장부터 삼십구 장이죠. 그것에 이어서 에스겔 사십 장부터 사십팔 장까지는 이스라엘의 회복과 회복된 이스라엘 중에 거하시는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이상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오늘 본문에서는 새롭게 회복될 성전에 대한 환상이 언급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처럼 아름다운 비전을 제시한 이유는 바벨론 포로 생활 중에 있던 자들에게 포로 해방과 고국으로의 귀환이라는 빛나는 소망을 간직하게 하기 위함이고, 또한 하나님의 거룩한 처소에 완성된 모습을 통하여 장차 하나님과 내밀한 관계를 다시 회복하는 은혜와 그로 인해 넘쳐나는 기쁨을 미리 맛보게 하기 위함입니다. 그리고 이 비전은 결국 세상 끝에 완성될 하나님이 친히 통치하시는 하나님 나라와 왕설, 완성될 새 예루살렘 도성에 대한 빛나는 소망을 안겨주는 것이기도 합니다.
오늘 본문이 주어진 시기는 에스겔 선지자 일행이 사로잡힌 지 이십오 년, 예루살렘이 함락된 지 십사 년 되는 시점이었습니다. 여러분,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떤 상태였겠습니까? 나라도 없고 삶의 터전도 다 잃어버리고 무너졌는데 무슨 소망이 있었겠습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절망적인 상태입니다. 바벨론 포로로 잡혀간 이스라엘 백성들은 예루살렘이 함락되기 전까지만 하더라도 하나님의 성전이 있는 예루살렘은 절대 함락되지 않으며 자신들 또한 머지않은 때에 회복될 것이라는 신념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기록에 따르면 바벨론 포로로 끌려간 백성들은 조만간 회복될 것을 믿고 바벨론 땅에 집도 짓지 않고 밭도 일구지 않고 정착을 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런 그들의 신념과 달리 예루살렘은 함락되고 성전은 파괴되었습니다. 즉 나라가 완전히 패망하고 만 것입니다. 그리고 그러한 상태로 십사 년이나 흘렀습니다. 이렇게 지낸 그들에게 무슨 소망이 있으며 무슨 삶의 위로와 행복이 있겠습니까? 삶에 어떤 소망도 없이 절망 중에 고통의 나날을 보내지 않았겠습니까? 결은 조금 다를 수 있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의 상황과 현재 청년들의 상황이 비슷한 것 같습니다. 코로나 국면에서 청년들의 각자 도생은 공간적으로도 또 학업적으로도 일자리 면으로 더욱 심각해져 갑니다. 대학생들의 경우 온라인 개강 이후 학교에 가지 못하니 높은 자취방 임대료에 방을 뺄지 말지 고민하는 기사도 봤습니다. 사회 전반의 고용 축소가 일어나고 다수의 청년들이 기대하는 주요 기업 공채 시장은 더욱더 줄어들었습니다. 어느 뉴스 기사에 보니까 코로나십구 시대의 불평등에서 불리한 집단 중 하나는 청년이라고 밝혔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경제는 좋아지겠지, 주거 문제는 해결되겠지, 취업의 문이 열리겠지에 대한 희망보다는 나 이제 어떻게 살아야 되지? 무엇을 하면 좋을지에 대한 고민이 더 많아지는 것 같습니다. 말씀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에스겔 선지자에게 환상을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을 회복시키, 회복하시고 고향으로 귀환하게 되는 뜻을 보여주셨습니다. 절망 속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소망을 품게 하시는 것입니다. 과거 이스라엘이 출애굽과 가나안 정착의 역사를 체험한 것 뿐만 아니라 사사시대에는 사사들을 통하여 그들을 구원하여 주신 것들은 결코 그들 스스로의 힘과 능력에 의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힘도 없고 능력도 없었지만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인하여 구원의 역사를 체험하였습니다. 마찬가지로 바빌론 포로된 이스라엘 백성들도 하나님으로 인하여 소망을 가질 수 있게 되었습니다. 말씀이 우리에게 하고자 하는 뜻은 무엇일까요? 이 말씀이 현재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하고자 하는 뜻이 있지 않겠습니까? 예수님 잘 믿으면 취업이 잘 된다느니, 경제 회복이 된다느니, 여러분이 결혼할 때쯤에는 집값이 내려간다느니 이런 뜻일까요? 아마 이렇게 생각하는 분은 없을 거라 생각합니다. 에스겔에게, 에스겔에게 환상을 보여주셔서 이스라엘을 회복시키시는 하나님의 모습, 모습을 말씀하는 것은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결코 포기하지 않으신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자기 백성들의 고난을 결코 외면하지 않으시며 그들이 어떤 형편에 놓여 있든 소망을 주신다는 사실입니다. 비소, 비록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로 인하여 심판을 당했지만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에 긍휼을 잃지 않으시고 아무리 어렵고 힘, 힘겨운 상황, 절망적이고 비극적인 형편에 놓여 있다 해도 하나님의 전능하심으로 인하여 소망을 갖게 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청년의 시기가 참 힘듭니다. 아마 더 힘들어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 힘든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의 긍휼하심이 깃들기를 바랍니다. 도무지 넘을 수 없을 것 같은 벽을 만난다 하더라도 낙심하지 말아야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늘 함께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의 삶이 좋아진다는 것에 대한 소망이 아닙니다. 그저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기에, 하나님이 계시기에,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기에 우리는 소망을 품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소망이시기 때문입니다. 에스겔에게 환상을 전해준 자는 하나님의 천사라고 기록되어 있는데 그는 에스겔 선지자에게 이 모든 환상을 이스라엘 족속들에게 낱낱이 고해야 한다는 사명을 부여합니다. 이는 에스겔 선지자에게만 해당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소유한 모든 사람들에게 해당하는 의무입니다. 먼저 여러분들에게 긍휼의 하나님이 함께하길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 주변에 절망해서 신음하고 낙심하는 분들이 계시다면 긍휼의 하나님, 소망의 하나님을 나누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소망이 되어주시는 것처럼 그들에게도 소망이 되어주실 것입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절망적인 상황이어도 우리의 참된 소망이 되시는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을 잊지 않으시는 줄을 믿습니다. 여러 가지 어려움에 처한 우리의 일상에 하나님의 소망으로 채워주시고 긍휼의 하나님과 동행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소망이 되어주시는 것에 감사하며 늘 소망을 품고 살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